어떻게 되고 싶으세요? 머리 시원하게 좀 올리고 싶으세요?
네.
자녀 모발 좀 봤을 때는 충분히 가능하실 것 같아요. 디자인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시죠! 네. 3대를 670을 치신다고요?
지금은 모르겠어요.
500만 쳐도 원래 진짜 찐이잖아요.
언더아머 입고 싶어가지고.
언더아머 그냥 사서 입으면 되는 거 아닌가요?
아, 단속반이 있습니다.
아, 단속반이 있어요?
네.
<laughs> 그 단속 나오면 못 치면 어떻게 돼요?
옷 다 찢기는.
아, 진짜요?
네.
와, 그런 게 또 있구나. 머리를 다 살려서 작업 들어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 M자 포인트 구간에서 머리를 없애는 게 오히려 이득이에요. 왜냐면 이 머리 기준으로 헤어라인을 잡게 되면 더 내려야 되거든. 기존 모발보다 더 내려오게 되면 부자연스러울 수 있어요. 이 앞쪽에 좀 불필요한 모발을 좀 강제적으로 이렇게 좀 없애주고 들어가는 게 오히려 헤어라인이 좀 더 깔끔하고 라인을 좀 덜 내려도 되니까 더 자연스러울 수 있습니다. 결혼하셨어요? 안 하셨어요? 여자친구는 있으시죠? 아! 진정한 헬창. 지금 보면은 두상 자체가 측두부 돌출이 있으셔서 얼굴이 넓어 보이는 듯한 느낌이 있어요. 이 사이드 포인트를 0.5cm 정도만 좀 당겨서, 너무 많이 당기면 문신이랑 모발이랑 어우러졌을 때 어색할 수 있기 때문에 적당히 0.5cm 정도만, 이 정도가 적당할 것 같아요. 네, 지금 라인이 이렇게 다 있어요. 이 라인 최대한 살려서 작업 들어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너무 과하지 않게 잔상 느낌으로. 광대 쪽이랑 턱 쪽이 살짝 길어요, 느낌이. 그래서 구렛나룻을 기존 라인보다 함께 살짝 빼주면 이미지가 더 세련되고 느낌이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오실 것 같아요.